안녕하세요. 살아계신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코너스톤 교회 아침 설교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37장 15절에서 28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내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내 민족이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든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그 글 쓴 막대기들을 무리의 눈앞에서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며 그 사방에서 모아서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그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과 그들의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에 세워서 영원히 이르게 하리니 내 처소가 그들 가운데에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에 있으리니 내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열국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으로 아침 말씀을 보내드리길 원합니다. 한국에서는 우리의 소원이 무엇이냐 물으면 아마 많은 분들이 통일이라고 말을 할 것입니다. 이러한 통일에 대한 우리의 마음은 시간이 지나갔어도 오랜 분단 이후에 많은 시간이 흘러갔어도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최근인 2018년도에 평창 동계올림픽이 있었죠. 그때에도 좀 무리가 되었지만 한국과 북한이 단일 팀을 만든 그 노력을 한 것도 통일을 하나가 되기 위한 노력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모두는 분열보다는 화합을 원하고 전쟁보다는 평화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통일을 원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아마도 주님의 마음을 닮아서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기도하시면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주 안에서 하나가 되기를 위해서 통일이 되도록 기도를 하셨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통일이 되고 서로 적대하는 사람들이 하나가 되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면은 우리는 주님께서 그것을 원하시는 목적이 무엇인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됨의 목적이 무엇인가. 특별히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격리되어 있는 이때에 우리에게 하나됨을 말씀하시는 이유를 오늘 에스겔 37장 15절 이하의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하나 될 이유가 무엇인가를 오늘 에스겔 말씀에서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now, 지금의 이야기를 하기 전에 then, 그때의 이야기 속으로 먼저 들어가서 교훈을 얻은 뒤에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적용들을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국이 분열된 상태에서 각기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점령을 당하고 흩어짐을 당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범죄하여 그 땅에서 흩어짐을 당하게 되었으며 그들은 포로로 끌려온 지가 12년 넘게 흐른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은 정말 마른 뼈다귀와 같은 죽은 민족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서 희망적인 예언을 37장 전체에서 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에 듣기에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환상적인 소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흩어버린 유다 백성들, 그리고 그보다 훨씬 전에 흩어버린 북이스라엘의 에브라임 자손들을 다시 하나가 되게 하여 회복하실 것이라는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정말 불가능한 이야기였죠. 그러나 이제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어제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마른 뼈다귀들에 대해서 에스겔이 예언을 하게 하셨습니다. 에스겔이 예언을 하고 외치자, 하나님 말씀 선포하자 마른 뼈다귀가 살이 붙고 군대가 되어서 부활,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를 어제 말씀 보았습니다. 그것을 기억한다면 오늘 주시는 말씀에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하나가 되어 회복되는 것이 불가능해 보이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들이 하나가 될 것입니까? 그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오늘 말씀에서 그 디테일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하나가 될 것을 상징물을 사용해서 설명을 하셨습니다. 마치 우리 평창 올림픽 때 남과 북이 한 가지의 상징인 우리 한반도 국기를, 한반도기를 사용해서 입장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하나가 된다는 것을 상징물을 사용하셨습니다. 에스겔에게 명령하시죠. 막대기 두 개를 가져오게 하십니다. 하나 막대기다 이름을 쓰라고 합니다. 유다와 그 백성들이라는 그런 글씨를 막대기에 쓰라고 합니다. 또 두 번째 막대기에는 이렇게 씁니다. 에브라임과 그의 백성들이라고 쓰게 하셨습니다. 에브라임은 북쪽 흩어진 10개의 지파, 그들의 대표격인 요셉의 후손 에브라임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배 중인 공동체에게 가서 이제 이 두 막대기를 합하여, 한 손에서 들고 그것이 하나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질문하는 우리 유배 공동체에게 설명하게 하셨죠. 에브라임과 그의 백성들의 막대기는 유다와 그의 백성들의 막대기에 붙어서 한 막대기가 되어 하나님의 손에 있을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방 여러 나라에서 인도해 내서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하실 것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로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실 것이라는 꿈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이제 한 땅에서 하나님의 한 백성이 되어 두 가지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또한 이어지는 23절 이하의 말씀에서 이야기해 줍니다. 이 하나가 된 의미를 얘기해 준다는 것이죠. 첫째는 그들이 구원받은 백성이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제는 그들이 구원받은 백성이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들은 이전에는 우상과 가증한 물건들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을 버리고 모든 죄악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죄악에서 벗어나 자유함을 얻게 된 깨끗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라는 의미가 이 막대기의 비유가 있었습니다. 막대기 비유의 첫 번째 의미는 그들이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이 될 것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막대기의 의미는 이것이었습니다. 그들이 한 목자 다윗의 왕, 그의 통치를 받을 것인 것을 24절 이하에서 말씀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통일 왕조 때 그들이 가장 존경하는 왕이었습니다. 다윗 때 정말 좋았는데 하면서 옛날 얘기하면은 다윗 얘기를 했습니다. 마치 조선시대 때 세종대왕 얘기했듯이 말이죠. 그와 같은 다윗과 같은 왕의 통치를 받을 것이라고 주님께서는 예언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준 땅에 거주하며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 땅에서 다윗과 같은 왕의 통치를 받으며 영원히 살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성소를, 템플을 그들 가운데 세워서 그들은 영원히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영원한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는 축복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결국 구원받아 거룩하게 된 백성 이스라엘, 그들은 한 목자인 다윗 왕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화평 가운데 살 것이다 라는 꿈에 그리는 그런 말씀을 예언으로 듣게 됩니다. 이와 같은 이스라엘의 회복으로 말미암아 세계 19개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유배 중인 포로 공동체에게는 듣기만 해도 가슴 벅찬 예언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에게도 너무나 감격스러운 이야기가 됩니다. 우리에게도. 왜 그럴까요? 그때 그들의 이야기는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예언이 언제 이루어졌습니까?
바벨론 유배가 끝나는 70년이 지난 뒤에 그들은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뒤 400년 뒤에 이스라엘의 한 목자가 오시죠. 오늘 말씀이 다윗의 후손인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보내신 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가 되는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오늘 에스겔의 말씀은 참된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의 씨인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과 9절 말씀에서 과연 그것을 확증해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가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우리가 오늘 에스겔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목자가 되시는 교회를 말씀하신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를 향한 말씀인 것이죠. 그리고 언젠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하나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게 될 것입니다. 과연 우리의 교회를 보면, 우리 코너스톤 교회를 보면 한 목자 예수님 아래에서 하나가 된 것이 무엇인가 맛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모두 저마다 다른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이죠. 우리 교회를 보면은 연령, 배경, 직업, 심지어 인종까지도 너무나 다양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은 한 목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한 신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어 따르는 거룩한 백성들에게는 성령이 내주하셔서 우리는 그분의 성전이, 성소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원래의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왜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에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37장 28절 말씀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열국이 알리라.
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은 아직 양무리에 들어오지 않은 이 땅의 많은 나라와 민족들도 주님을 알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예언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 사실을 그분의 마지막 기도에서 확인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 21절 말씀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가 하나가 되어 사랑할 때 세상은 예수님을 믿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요즘 코너스톤 교회 성도님들을 자랑스럽습니다. 참 보면은 자랑스럽게 생각됩니다. 모이기 힘든 상황 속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변함없이 셀 모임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성경 공부도 꾸준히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또한 우리가 후원하는 우리 사우스 산호세의 단체들의 구제 헌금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함께 이 땅의 연약함을 위해서 중보 기도에도 그 어느 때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지금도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중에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돌아보는 셀들과 개인들이 계심에 참으로 감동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어 사랑과 선행을 함께 할 때 세상은 우리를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한 가지 우리 성도님들에게 권면하고 격려하고 싶은 오늘 말씀의 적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주변에 영적으로 외로워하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분들에게 우리 교회 온라인 예배에 참여하라고 우리가 소개해드리면 어떨까요? 평소에 교회 오기를 꺼리는 분들이 온라인으로 참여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로 하나 되게 하신 목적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사랑을 통해서 주님을 알리기 위한 것이라고 오늘 에스겔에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기도가 필요한 분들, 마음의 위로가 필요한 분들, 주님의 위로가 필요한 분들이 생각나신다면은 오늘 아침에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교회 온라인 모임에 적극적으로 우리 성경공부 또 주일 예배 초대해서 교회의 사랑을, 여러분들의 사랑을 보이는 우리 교회가 되십시다. 한 영혼이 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다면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 어려움의 시간이 헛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교회됨의 아름다움을 보여주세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에스겔 정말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소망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각자 찢어진 상태에서 있지만 이러한 코로나의 바이러스의 상황도 우리의 사랑을 끊을 수 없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목자 되신 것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에스겔 말씀에서 보여주셨듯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게 하시는 것은 열방으로 하여금 아버지를 알게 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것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계절에 우리가 하나님을 나타내는 예수님의 사랑하는 신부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위해서 기도할 지인들이 있습니까? 오늘 내가 초대할 사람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교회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가 되게 하셔서 주님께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때에 우리를 향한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오늘 기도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